네, 안녕하십니까. 코리아스탁 김명신입니다. 코리아스탁에서 추천드리는 급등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밑에 보이시는 010-4491-4344로 숫자 7번을 문자로 넣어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주말에 한미 정상회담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미국 쪽에 바이오, 배터리, 반도체 이런 부분에 있어서 협력이 이제 가시화되는 그러한 내용들에 대한 결과들이 쏙쏙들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 현대차, SK, LG가 이제 미국 투자에 진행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 오늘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은 현대차입니다. 이 현대차가 전기차 관련해서 미국 쪽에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이 미국의 전기차의 규모는 중국 전기차 보급의 한 10분의 1 정도 수준이라고 하니까 추후에 이제 선전이 기대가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대표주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드린 것처럼 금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현대자동차가 2025년까지 미국의 전기차 생산 설비와 도심항공교통 UAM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로보틱스, 자율주행, 수소사업 등에 총 74억 달러를 투입해서 미국 전기차 시장 확보 및 기술 선점에 나서기로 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져 있습니다. 더불어서 최근에 현대기아차가 시장에서 주목받는 이유는 유럽 시장의 판매량이 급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난달 유럽 시장의 합산 판매량이 전년 동월 대비해서 무려 317%가 증가한 걸로 알려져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현대기아차는 지난해 코로나19 사태로 유럽 시장 수요가 급격히 위축됨에 따른 기저효과로 인한 판매 대수가 증가됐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난 관세청에서 5월 1일에서 20일까지 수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53.3%가 증가했다라고 함께 데이터베이스도 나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한편 현대차 그룹이 이 말씀을 드린 것처럼 2025년까지 미국에 8조 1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하기로 했고, 현대차가 첫 번째 순수 전기차 아이오닉 5가 올해 3분기부터 미국 시장에서 투입되는 것이 투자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기아도 EV6 전기차를 내년 초부터 미국에 판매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현대차는 아이오닉 EV5 올해 3분기부터, 그리고 기아차는 EV6 전기차를 내년 초부터 미국에 이제 판매를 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현대차나 기아, 위아, 그리고 현대위아 세 종목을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현재로서는 현대차나 기아나 현대위아가 주가가 이제 가지 못한 상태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은 서서히 주가가 이 상방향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는 그러한 기술적인 자리에 나와 있는 거고요. 금일은 전일 대비해서 마이너스 2.94 정도 되지만은 현재 자리는 과거의 저점과 이 고점의 한 중간 정도 대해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서 추후에 좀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지 않겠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현대차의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어느 정도 이제 하방 경직성을 좀 확보하고 상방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자리라고 판단합니다만은 아직은 거래량이 큰 폭으로 증가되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지는 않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하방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 커버를 좀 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상방에 대한 가능성이 기아도 함께 시간이 갈수록, 즉 하반기로 갈수록 현대차, 기아, 현대위아 이렇게 좀 주가가 긍정적인 모습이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 저는 현대위아가 좀 더 좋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1분기 자동차 부분의 매출과 영업이익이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액은 14.7%가 증가가 됐고 영업이익은 2.5% 증가됐습니다. 다만 하나 아쉬운 것은 기계 부분의 영업이익이 146억 원으로 적자폭이 확대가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2016년 1조 원을 상회했던 기계 부분의 신규 수지가 2020년 6,100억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반면에 금번 1분기 기계 수주는 2,300억으로 크게 증가가 되었다는 거죠. 쉽게 말씀드려서 금번 1분기가 이제 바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반도체 장비 중 IT 업계로부터의 공작기계 수주 증가를 하고 있다는 부분과 신규 수주 규모 및 2분기에 더 확대될 것이라는 예상, 기계 부분의 점진적인 수익성 회복 기대, 이런 부분이 상당히 주목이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가장 많이 주목이 되는 부분은 근본에 이제 현대차 그룹 미국에 투자한 거죠. 그래서 현대위아 같은 경우는 전기 동력차 주요 부품을 생산하는 기업으로서 기계 부분의 수주가 근본 미국 투자를 통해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 현재 지금 PBR 개념으로 봤을 때는 0.6%, 0.6배 정도 되기 때문에 현대위아는 상당히 좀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더 주가 위치를 좀 보게 되면은 현대 자리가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자리다라고 판단해서 다시 한번 더 강조드려서 말씀드리고, 추후에 주가가 상방향으로 올라갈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가 조심스럽게 한번 고민해 봐야 되는 자리지 않겠는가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이상 전반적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의 성공 투자를 좀 기원드리고, 저희 코리아스탁에서 추천드리는 급등 종목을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밑에 보이시는 010-4491-4344로 숫자 7번을 문자로 넣어주시면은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